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승부조교 김재민입니다. 구월 이십일 금요일 부산경마 유씨씨 방송입니다. 추석 명절로 인해서 한 주간 휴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절은 뭐 가을로 접어드는 것 같죠. 추위는 한풀, 아, 더위는 한풀 꺾인 것 같습니다. 일단 열두 개 경주가 시행이 되는 가운데서 네 개 경주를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사 경주, 육 경주, 이 중반부의 두 경주 승부처를 선정을 했고, 구 경주, 십일 경주, 후반부 두 경주 역시 예고 승부 경주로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싸움에 삼 번 로카드 세븐, 안쪽에 있는 십 번 레드클라우드와 이 위 싸움을 벌입니다. 사 번, 삼 번, 십 번 순입니다.
일 경주입니다. 천 미터 최단거리 레이스죠. 육 등급 마필 열두 마리 출전입니다. 아직 잠재력을 평가하기 좀 이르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감춰진 마필이 반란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조교 변화가 좀 많은 마필 한 마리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인코스의 일 번마 새로운 승자란 마필이에요. 이 마필은 보여준 걸음은 별게 없고 지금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공백을 거치고 나옵니다. 삼십오 주 공백을 가지고 있죠. 요거는 예산 사 등급 달구, 그리고 예산 사 등급 헌치, 이렇게 세 마리가 같이 병합을 했습니다. 구보시의 마필이 뛰려는 의욕이 강해서 조교자가 시종 제어하는 모습이 반복이 됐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 마리가 병합할 때 가장 앞서는 탄력입니다. 주폭도 상당히 좋습니다. 목쓰임도 상당히 좋습니다. 일 번마 새로운 승자, 요게 폭탄마입니다. 현장까지 좋으면 뭐 놓고 때릴 수도 있고 아니면 놓고 삼복승을 공략할 수도 있습니다. 삼복승 정도로는 꼭 안고 가고 싶은 마필로 말씀을 드립니다.
이 번마 에코선, 팔 번마 액톤 스텔스, 그리고 구 번마 비욘드, 외곽에 십일 번마 비케이 빅터, 이렇게 이제 인기마 사 강이 될 텐데요. 전반적으로 상태들은 괜찮습니다. 인기마들도 조교 변화가 이제 가장 많았던 마필이 폭탄마가 일 번마 새로운 승자이고, 인기마 이, 팔, 구, 열하나 전반적으로 상태는 좋은데, 어, 십일 번마 비케이 빅터 같은 경우는 종반 탄력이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었어요. 새벽 훈련 때 투트리스 예산 사 등급 마필하고 훈련할 때 종반 탄력에서 좀 밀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구 번마 비욘드 요것도 페르디도 로켓 오 등급 마필하고 병합하는데 밀리지 않아요. 그래서 구 번마 이 비욘드 요 마필도 지금 공백이 있거든요. 이십오 주면은 한 육 개월 정도 공백을 가지고 있는데 상태가 괜찮아요. 그래서, 어, 인기 순위에서 조금 밀리는 마필 중에서 구 번마 비욘드하고 일 번마 새로운 승자 두 마리를 일단 관심 마필로 추천드립니다. 이경주입니다. 천삼백 미터 레이스예요. 육 등급 마필 열두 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가장 주목을 받을 마필이 십일 번마 원더풀 피스죠. 원더풀 피스. 요 마필은 직전 경주에는 뭐 강한 상대들 틈에서 이렇다 할 걸음을 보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그 전 경주를 보면 천 미터에서 선입으로 입상을 했습니다. 지금 삼 전밖에 뛰지 않았는데 이 위 입상이 한 번 있죠. 요번에 편성이 정말 만만합니다. 이런 기회에 우승을 한번 할 기회라는 거죠. 어, 여왕의 귀환이란 마필이 이제 소속조 오 등급 마필인데, 요 마필이 내측에서 채찍을 대고, 원더풀 피스는 예측에서 같이 이제 채찍 안 대고 밀기만 하는데 종반으로 갈수록 격차가 더 벌어지면서 원더풀 피스가 앞서 나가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종반 탄력까지 아주 좋은 모습인데 편성이 만만하기 때문에 요번에 우승까지 한번 노려볼 찬스다. 가장 센 말로 봅니다. 이제 상대마 중에서 어, 여러 마리가 엇비슷하게 좀, 예, 팔려 나가는 그런 상황인데, 전개로 보면 뭐 구 번마 보령질주도 앞에 가면 경쟁력이 없다고는 볼 수 없죠. 그래서 좀 주목을 받을 거고, 인코스의 일 번마 투투페어리 요 마필도, 예, 편성상 도전이 가능한 마필이에요. 근데 이제 조교 변화가 좀 많았던 마필은 삼 번마 스마일 위너입니다.
삼 번마 스마일 위너도 인기마 오 강 안에는 들어갈 거예요. 편성이 만만하기 때문에. 모래 맞으면 좀 들뛰려는 경향이 있는데 요번에 게이트 삼 번 게이트를 잡았고, 기승기수가 일단은 최근에 탔던 기수 중에서는 가장 기수, 기용면에서 안정적이라는 거죠. 그만큼 이제 말도 좋아졌어요. 티아라 위너가 국산 사 등급인데 요 마필하고 같이 이제 동반훈련을 했는데 밀리지 않고 길게 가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저는 십일 번마 원더풀 피스의 상대마 일 순위로는 일 강으로 삼 번마 스마일 위너를 주목하는 경주, 이 경주가 되겠습니다. 삼 경주입니다. 천삼백 미터 레이스입니다. 육 등급 마필 열두 마리 출전인데요. 이번 경주는 저는 쌍승까지 기대하는 축마가 있는 경주예요. 쌍승을 인정한다 그러면 아, 일단 삼 쌍승까지 응용이 가능하다고 저는 봅니다. 십일 번 아델스톰을 쌍승까지 기대합니다. 요거는, 어, 오 등급, 소속주 오 등급 알파킹하고 연일 강훈련을 했는데 항상 오 등급 알파킹보다 육 등급 아델스톰의 탄력이 더 좋았습니다. 뛰려는 의욕도 아주 강하고 주폭도 좋고 제어하면서도 목쓰임이 아주 부드러운 모습이에요. 쌍승까지 기대를 합니다. 후착은 접전이죠. 일 번마 미스터 조이도 좀 요번에 에, 변화를 보일 수 있는 마필이라 주목을 받을 것 같고, 이 번마 플라잉 킹즈, 삼 번마 어플리트 영, 뭐 사 번마 진주사랑, 인코스의 일, 이, 삼, 사가 엇비슷하게 인기를 나눠 가질 텐데요. 일단 요 부분은 후착은 미리 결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축마만 일단 인정을 하고 후착은 현장 컨디션 감안해서 압축을 하면서 삼 쌍승까지 한번 응용할 수 있는 경주로 삼 경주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 경주입니다. 천 미터 최단거리 레이스입니다. 오 등급 마필 열두 마리가 출전을 하고 있죠. 김재민 금요일의 첫 번째 승부 경주예요. 이번 경주는 예곽의 십이 번마 우승의 파랑새. 요 마필이 최근 경주 보면 기복 없는 전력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인기 일, 이 위가 될 거예요. 인기마 이 강 대끼리가 될 겁니다. 그런데 저는 십이 번마 우승의 파랑새 요 마필을 그렇게 요번에 강하게 못 본다고 보는 거죠. 게이트 조건이 최근에 계속 인코스였어요.
사 번 게이트에서 이 위, 이 번 게이트에서 이 위, 지난번에는 오 번 게이트에서 우승을 차지했죠. 이번에는 십이 번 게이트입니다. 편하게 선행을 가면 무시할 수가 없어요. 전개상. 그러나 이번에는 만만치 않죠? 구 번마 탐나 하늘이 초속 중속이 빠릅니다. 십 번마 스톨런 뷰티가 역시 초속 중속이 빠릅니다. 십이 번 게이트에서 이 우승의 파랑새가 선행을 장악하는 과정이 그렇게 순탄치 않다라는 것이죠. 선행을 못 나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 경주는 십이 번마 우승의 파랑새, 요 마필을 좀 약하게 보고, 요게 이제 강력한 인기 마필이기 때문에 일단은 꺾고 승부를 볼 예정입니다. 상대적으로 전개가 유리하고 조교 좋아진 마필을 노리는 승부 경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단추 잘 꿰어 보겠습니다. 출발 시각은 오후 두 시 이십 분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경주입니다. 천육백 미터 레이스죠. 육 등급 마필 열두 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인기마 접전으로 봅니다. 이번 경주는 사 번마 리슨 투미, 육 번마 원더풀 스파, 그리고 구 번마 카스텔코어, 그리고 외곽에 십이 번마 가속 불꽃, 그리고 이제 오 번마 서부 젠틀맨까지 인기마 오 강을 형성할 경주로 보여지는데요. 일단 조교로만 객관적인 비교를 한다면 기량은 엇비슷합니다, 사실. 근데 조교로만 본다면 사 번마 리슨 투미가 조교가 좋아요. 지난번에 카스텔코어한테 일마신 반 졌습니다. 일마신 반 졌는데 카스텔코어는 이제 부담 중량이 일 킬로그램가 늘면서 게이트가 외곽으로 밀렸죠. 그리고 리슨 투미는 어, 영 점 오 킬로그램, 오백 그램이 체중이, 아, 부중이 늘면서 게이트 조건은 사 번 게이트니까 지난번보다 조금 더 인코스로 돌아왔어요. 그러면 지난번에 일마신 반 정도의 격차는 요번에는 사 번마 리슨 투미가 동일 조건에서 극복이 가능하다고 보는데, 일단 말 컨디션도 더 좋아졌다는 거예요. 스윗맨 오 등급 마필하고 병합하는데 잡고 앞서는 탄력을 보였고 또 종반으로 갈수록 더 격차를 벌리는 모습이에요. 더 좋아진 거죠, 지난번보다. 그 다음에 예산 삼 등급 헤드 투 헤드하고 같이 병합을 하는데 채찍을 동반한 실전 조교로 아주 의욕적으로 훈련을 하고 출전을 합니다. 그만큼 승부 의지도 강하다고 보는 거죠. 사 번마 리슨 투미 가장 높은 점수를 줍니다. 여기에 이제 예곽에 십이 번마 가속불꽃, 요 마필도 상태는 좋아요. 상태는 좋은데 이제 게이트가 저번에 일 번 게이트였는데 외곽으로 밀렸기 때문에 조건 자체는 뭐 조금 불리해진 건 사실인데 현장 컨디션을 좀 봐야 될 마필이고, 육 번마 원더풀 스파, 요게 이제 오경환 기수예요. 요게 문제죠. 오경환 기수가 기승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처럼 기승하면서 감각이 그렇게 좋을 수는 없거든요. 거슬리는 건 뭐냐면 컨디션은 좋다는 거예요. 헌터파크 오 등급 마필하고 병합하는데 종반 걸음이 아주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 경주는 후착은 조금 고민이 됩니다. 원더풀 스파도 말은 좋고 가속불꽃도 말은 좋고 구 번마 카스텔코어 요마필도 지난번에 리슨 투미하고 맞짱 떠서 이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엇비슷한 전력 중에서 저는 한 마리만 강조를 드리는 거죠. 사 번마 리슨 투미 요 마필만 가장 세게 본다. 후착은 조금 유연하게 현장 상태 감안해서 압축을 해볼 경주로 말씀드립니다. 육 경주입니다. 천육백 미터 레이스죠. 오 등급 마필 열 마리가 출전합니다. 김재민 두 번째 승부 경주예요. 이번 경주가. 이번 경주는 인기마 접전으로 볼 수는 있는데 기량차가 크지 않고 조교 변화를 보이는 폭탄마도 한 마리가 있어요. 그래서 인기마 중에서 두 마리 살리고 폭탄마 한 마리 엮어서 삼복조 승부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어요. 지금 삼복조. 근데 한 마리는 인기마 오 강 안에 안 들어가는 마필이기 때문에 그 마필이 만약 선전을 해준다면 중배당 이상까지 기대할 수가 있는 경주가 되죠. 그래서 어, 육 경주 출발 시각은 오후 세 시 반이에요. 세 시 반인데 제가 이제 사 경주 첫 승부 예고 드렸죠? 두 번째 승부처예요. 그래서 인기마지만 컨디션이 좀 떨어진 마필은 오 강 안에 들어가는 인기마, 예, 거의 다 자른다고 봐야죠. 두 마리만 살리고 인기마 오 강 벗어나는 한 마리 포함해서 세 마리 압축이라는 얘기죠. 뭐 기본 배당은 나와줄 것으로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중배당까지는 관심을 가질 만한 승부처 육 경주 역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칠 경주입니다. 천이백 미터에 있습니다. 오 등급 마필 열두 마리 출전입니다. 이번 경주는 오늘 경주 중에서 제가 봤을 때 편성 강도로 가장 혼전도가 높아요. 기량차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좀 잘 뛰었던 마필들이 최근에 못 뛰면서 인기 순위에서는 꼴찌권이라 하더라도 그런 마필이 좋아지면 이길 수도 있다는 거죠. 폭탄이 터질 수도 있습니다. 조교 때 제가 이제 한 마리 좀 좋게 본 마필이 있는데요. 일 번마 부산볼트입니다. 요게 고개가 평소에 좀 높은 마필이에요. 부산볼트가. 근데 요번에 이 구보 탈 때 보면 이 고개가 좀 많이 내려왔고 파워감이 아주 좋습니다. 뛰려는 의욕도 아주 강해요. 인기순위 당연히 꼴찌권이죠. 일 번마 부산볼트. 요게 해피드래곤 국산 사 등급 요마필하고 병합하는데 밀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원더풀 윙스 오 등급 요마필하고 병합할 때는 좀 밀렸어요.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파워감이 좋고 뛰려는 의욕 좋고 자세 낮아지고, 그래서 요번에는 한번 노리고 싶은 마필, 폭탄마 일 번마 부산볼트. 저는 요 마필만 좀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빼지 말자. 아니면 삼복이라도 꼭 안고 가자. 그리고 나머지는 지금 현장에서 좀 말을 보고 결정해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너무 인기마에 연연할 필요는 없는 경주기 때문에 조금 유연하게 뭐 배당을 좀 선호하시는 분들은 인기순위 무시하고 말이 좀 빠릿해 보이고 좋아 보이면 그 말 놓고 한번 고배당을 노려볼 수도 있다는 거죠. 저는 그 마필 중에서 한 마리 폭탄마 일 번마 부산볼트만 추천을 드리고 가겠습니다. 팔 경주입니다. 천 미터에 있습니다. 혼합 사 등급 아홉 마리가 출전하고 있죠. 신마경주입니다. 신마경주이기 때문에 조심스럽습니다. 역시 조교 우수마 한 마리만 추천을 드립니다.
사 번마 어메이징 선이란 마필이에요. 요거는 아홉 마리 뛰는데 인기순위 오 위권을 넘어갈 것 같습니다. 상대적인 인기 마필들이 있고 어, 비슷하게 이제 인기를 나눠 갖는 마필들이 있어요. 근데 요런 경주는 이제 현장에서 막 바람이 불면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거든요, 배당판이. 근데 이제 저는 객관적으로 예, 조교 쪽에 조금 더 비중을 두다 보니까 조교 강도 높여서 빡빡 갈고 의욕적으로 훈련한 마필 중에서 가장 좋게 본 마필이 바로 사 번마 어메이징 선이라는 마필입니다. 연일 뭐 강하게 밀고 채찍대면서 의욕적으로 훈련도 했는데 채찍 반응도 괜찮고요. 스피드도 좋아요. 그래서 아홉 마리 중에 일단 사 번마 어메이징 써니가 인기 순위에서 좀 많이 밀리더라도 관심권에 둘 폭탄마로 추천을 드립니다. 구경주입니다. 천삼백 미터 레이스입니다. 국산 사 등급이죠. 열한 마리 출전이에요. 제가 이제 세 번째 승부 경주입니다. 이제 중반부 넘어서서 후반부 이제 굳히기 들어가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그러한 시점인데, 일단 이번 경주에 상당히 주목받을 마필 중에서 오 번마 그레이트 윈, 요게 공백이 지금 한 사 주 되죠. 아, 십오 주. 그러니까 한 사 개월 가까이 공백을 거치고 나옵니다. 기본기가 나쁜 마필은 아니에요. 골막염도 있고 근육통도 있고, 그래서 원래 삼월달 뛰고 또 쉬었다가 유월달에 뛰고 또 쉬었어요. 그래서 이제 요번에 문제가 뭐냐면 부담 중량이 오십칠 킬로그램예요. 사 킬로그램 직전 대비 부중이 늘었는데, 어, 통일시대, 통일시대 국산 사 등급 요마필하고 이제 훈련할 때 대등한 탄력이기 때문에 말 자체가 아주 컨디션이 안 좋고 이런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레이트 윈이 공백을 거치고 나오면서 부중이 오십칠이면 믿을 수 있는 마필은 아니라는 거죠. 매력이 떨어지는 거죠. 그런 마필이 주목을 받는다면. 그래서 저는 이제 오 번마 그레이트 윈 요 마필은 조금 약하게 보고 있고요. 어, 최근에 좀 기복을 보이고 있었지만 상태가 좋아진, 그리고 전개가 유리해진 마필들이 있습니다. 엇비슷하게 인기가 나눠지기 때문에 이번 경주도 뭐 배당이 기본 배당, 마권 사기 딱 좋을 만한 그러한 배당을 형성할 것 같아요. 맞추기만 하면. 그래서 압축해서 최대 환수를 좀 뽑아낼 수 있는 그런 경주로 기대를 하고 있죠. 출발 시각은 오후 네 시 사십오 분입니다. 세 번째 승부처에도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십 경주입니다. 천삼백 미터 레이스입니다. 혼합 사 등급 열 마리가 출전을 하고 있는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제가 폭탄마를 먼저 한 마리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구 번마 투스카 로라빌이란 마필입니다. 구 번마 투스카 로라빌, 이 마필은 지금 칠 번 게이트 티아라 위너, 요 마필하고 한진마방 마필이에요. 칠 조 김병학 조교사가 두 마리를 출전을 시켰습니다. 티아라 위너, 요 마필도 국산 마필인데, 요 마필은 국산 마필인데 뭐 기본기가 아주 떨어지는 마필은 아닌데 뭐 조교 변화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냥 무난한데 구 번마 투스카 로라빌은 눈에 띄게 좋아졌어요. 근데 인기 순위에서 많이 밀립니다. 그래서 폭탄마라는 거죠. 그레이트 윈, 예, 국산 사 등급 마필, 바로 이제 그레이트 윈이 구경주에 나오는 마필이에요. 요 마필하고 병합하는데 내측에서 뭐 땡겨주면서도 여유가 상당히 많습니다. 목쓰임이 특히 좋아요. 주폭도 좋아요. 구 번마 투스카 로라빌. 그래서 요거 한 마리만 저는 사실 조교를 워낙 좋게 봤기 때문에 어, 현장에서도 만약에 이 마필이 좋으면요, 저는 아예 머리 놓고, 예, 투스카 로라빌을 머리 놓고 인기마에 붙여서 거꾸로 공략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폭탄마지만 요거 한 마리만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십 경주는 넘어가겠습니다. 십일 경주입니다. 천팔백 미터 레이스죠. 국산 삼 등급 열두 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이번 경주가 김재민 네 번째 승부니까 이제 마지막 예고 승부가 되겠죠. 어, 일단 인기마 접전으로 볼 수가 있죠. 그런데 기량차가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못 뛰고 있지만 기복을 보이고 있는 마필 중에서 컨디션이 예, 살아난 마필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바람 잡아줄 마필들이 꽤 있기 때문에, 그리고 후반부 경주기 때문에 기본 대끼리 배당, 최저 배당 자체가 좀 높게 형성이 될 거예요. 요런 경주에서 주력 마권이 만약 열 배다, 그런 거 하나 제대로 때리면요, 한 방에 역전이 가능하거든요. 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이기고 있을 때 조금 한번 엎어치기 들어가서 이기면 상황을 굳히기로 갈 수 있는 거죠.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마지막 승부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일단 구멍수를 압축해서 공략하는데 기복마 중에서 상태가 좋아진 마필을 주력으로 노리겠죠. 기본 배당, 막권 사기 좋을 만한 배당 쪽으로 좀 힘을 주고, 거슬리는 마필은 삼복승이나 삼쌍으로 응용해서 방어하고 갈 그런 예정입니다. 조교 변화가 좀 많았던 기복마의 반란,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출발 시각이 오후 다섯 시 삼십오 분, 이제 뒤에 한 경주밖에 안 남죠. 마무리 잘 해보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십이 경주입니다. 천이백 미터에 있습니다. 이 등급 마필 열두 마리가 출전을 하고 있죠. 요것도 사실 전력은 드러났는데 항상 보면 전개 상황에 따른 변수들이 천이백 미터에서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추입마들이 의외로 선전을 하면 터지는 것이고, 선행마들이 그대로 줄서기로 선행선입으로 끝나면 별로 결과적으로 배당이 높지 않습니다. 이것도 현장 상태를 좀 잘 살펴봐야 되는 그러한 경주인데, 저는 일단 한 마리만 역시 추천을 드립니다. 삼 번마 지국천왕입니다. 조교 때 보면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외적으로 보여지는 활기도 좋지만 구보 때 뛰려는 의욕 좋고 구보 스피드 좋고 자세 괜찮고, 근데 실전만 가면 생각보다 덜 뛰고 있는데요. 왜 그러냐? 앞에 가는 게 유리한 마필인데 앞에 안 가면 일단 승부의지가 없는 거예요. 지난번에도 선행 갈 수 있는 편성에서 선행 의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따라가면 못 이기는 거죠. 바람은 많이 불었죠? 대길 팔렸던 마필이에요. 성재가 탔었는데 이번에 프랑소와가 타면서 삼 번 게이트면 잡구 선행이에요. 선행 가면 더 뜁니다. 저는 내심 우승까지 기대를 하는 마필이 바로 삼 번마 지국천왕이에요. 그래서 십이 경주는 지국천왕 한 마리만 역시 좋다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금요일 열두 개 경주 모두 풀어드렸고, 제가 이제 되는 말들 뭐 종합지 불러주듯이 다 열거 안 하는 이유가, 제가 이제 조교를 보면서 조금 더 확신을 가지고 좀 노려보고 싶고 그런 마필을 강조드리는 게 결과적으로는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혼란을 덜 주면서 만약 그 마필이 입상했을 때 좀 더 알차게 환수를 올릴 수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좀 압축해서 전달을 해드리려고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린 마필들이 실전에서도 선전해 주기를 기대를 하면서 저는 또 토요일 준비 열심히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